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십오 년 만에 마침내 왕이 되는 그런 모습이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절 같이 보실까요? 그 후에, 그 후에. 이 그 후에라는 단어가 다윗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요? 다윗은 여러 형제 가운데 막내둥이로 출생을 했습니다. 우리나 팔레스타인에서나 웬만한 가정이면 막내둥이들은 다른 형제보다 더 부모의 사랑을 받아야 옳은데, 다윗은 오히려 형들이 출세가도를 달리고 인정을 받고 있을 때 조금 줄여줄까요? 다윗은 오히려 부모에게서 홀대를 받아서 부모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출세가도를 달릴 때 도시락 배달이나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자기 아버지가 형들을 사랑하고 자기를 홀대했는지 그 가슴에 한이 맺혀서 훗날 성인이 되어서 시를 쓰면서 내 육신의 아버지는 나를 버렸으나 내 하나님이 나를 영접해 주셨다라고 상처 입었던 것, 그리고 그 상처를 믿음 안에서 성령의 위로로 치료받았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어느 날 형들에게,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도시락 배달하러 나갔다가 골리앗이라는 이방 장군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얘기를 듣고 나서 그가 물맷돌로 그를 쓰러뜨립니다. 그것 때문에 일약 스타가 되어서 왕의 인정을 받고 그가 전쟁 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백전백승을 합니다. 어느 날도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경솔한 입놀림 때문에 사울 왕이 시기 질투에 빠지고 시기 질투에 빠진 그의 마음에 악신이 들려서 다윗을 죽이려고 오랜 세월을 추격합니다. 자기의 동선을 다 알고 있는, 자기의 모든 인맥을 알고 있는 자신의 장인이면서 한 나라의 왕이, 선대왕이 자기를 군대를 동원해서 추격해 오니 그는 죽음의 고비를 여러 번 넘겨야 했고 가족들과 생이별하고 때로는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며 미친 사람의 행세도 하는 절박한 순간도 지나야 했습니다. 이런 고난의 세월을 지나오면서 신앙적으로 반듯하게 산 것만은 아님을 성경은 리얼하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았던 다윗이지만 무려 일 년 십사 개월 동안을 교회를 떠나서 적군의 나라로 이민을 가서 자기 민족과 교회를 향해서 칼을 겨누어야 했던 부끄러운 영적 침체의 순간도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으로 자기 민족과 자기 교회를 향해서 대항해서 싸우는 무서운 죄만은 짓지 않도록 극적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이방 왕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전쟁에 출전했습니다. 그 전쟁에 출전해서 사흘 동안 전쟁을 하고 돌아오니까 아말렉이라는 외적이 침입해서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을 다 사로잡아가서 밤이 맞도록 통곡하고 울었다는 것을 지지난주에 제가 사무엘상 삼십 장 설교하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아내를 빼앗기고 부하들을 다 잃고 나서 부하의 가족들을 잃고 나서 통곡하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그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잃어버렸던 가족들을 다 되찾고 재산도 회복하는 드라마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지난날의 모든 생의 여정을 그 후에라고 기록해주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된다면 우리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그 후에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묘사하시고 싶으신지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 짧고 긴 여정을 돌아보면서 그 후에라고 기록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지난날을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요? 믿음의 눈을 열어서 마음을 열고 보니 내가 살아온 어느 한 모퉁이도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좁은 머리로 이해할 수 없었고 인간의 가슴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여정, 사건, 상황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는가라고 반문하고 항변하고 싶은 때도 있었지만 돌아놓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자, 신명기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 인생길을 어떻게 표현하시는가? 시작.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우리 인생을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생각지 않은 뱀이 불뱀 같은 인간이 우리를 물 수 있고 한번 물리면 한번 걸리면 내 인생이 망가지는 악연, 전갈 같은 공격도 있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 마실 물, 기본적인 생활조차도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물이 없는 간조한 땅, 이것이 우리 인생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계획하고 걷는 인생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크고 두려운 광야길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길을 홀로 걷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셨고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지명하여 부르셨고 당신 백성 삼으셨고 그분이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표현해요? 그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같이 읽어요. 시작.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뭐하시며 낮추시며 너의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험한 인생길 팔자 타령 운명론에 지쳐 살아왔는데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고 그 모든 사연들을 통하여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인생 살기를 원하는가, 우리의 순수한 마음을 날마다 다잡게 해주셔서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어떤 인생의 사건 만나서 그것 때문에 아파하십시오. 하지만 그것에 휘둘려서 완악해지지는 말아야 합니다. 못 배운 게 한이 되어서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하지만 못 배운 것 때문에 완악해져서 배운 사람을 향해서 적대감을 갖는 것은 그건 죄입니다. 가지지 못한 것 죄 아닙니다. 그러나 가진 자를 향해서 배우려고 생각하지 않고 가진 자를 무조건 패역한 사람으로 정죄하고 공격하는 것은 죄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조직 내에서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아파하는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빨리 치유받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직 속에 자유자로 축복하는 사람으로 한 계단 올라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하튼 우리의 인생 그 후에는 오늘 내게 죽음이 온다고 할지라도 내 인생 모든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다윗의 인생은 참 어려운 여정이었습니다. 끈덕지게 자기를 죽이려고 악신이 들려서 야류하면서 자기를 죽이려 하는 그 사울왕이 갑자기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십오 년 만에 자신이 왕으로 취임하는 엄청난 사건이 십오 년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으면 십오 년 동안 준비하던 일이 응답되어서 권위가 주어지고 권세가 주어지고 물질이 주어지고 내가 얼마든지 내 마음 놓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상황이 주어졌다면 우리가 맨 먼저 뭘 하게 될까요? 아마 가장 먼저 정권 인수위원회 구성하려 할 겁니다. 당연히 해야 되겠죠. 또 자기를 괴롭히던 선왕이 악신들려 미치면 미친 행세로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왕이 죽었으니 앓던 이 빠진 것처럼 속이 시원할 겁니다. 이 날을 위해서 십오 년 기다려왔고 하나님께서 친히 주의 종을 통해서 기름 부어주시고 약속해 주신 일이니 얼마나 당당하게 그 권위를 부릴 만한 그런 위치가 되지 않았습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오 년 만에 응답받아 권위와 권력과 지위와 능력이 주어졌을 때 그때 다윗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본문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야 합니다. 이 단계로 올라서야 다윗이 받은 복이 우리의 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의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또 어디로 가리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러분, 헤브론은 유다의 수도가 아닙니다. 헤브론은 척박한 땅입니다. 아니 십오 년 만에 왕이 되었으면 왕궁이 있고 그토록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라 해야 합당한데 뜬금없이 헤브론으로 가라. 그 뒤에 계속 읽어가면 다윗이 감사하면서 그 일을 순종합니다. 우리가 십오 년 만에 왕위에 등극하고 앓던 이가 빠진 인간관계가 다 해결된 이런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 다윗이 보인 첫 번째 모습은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 아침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씨비에스의 청자 여러분이 다윗처럼 기도하는 모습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유다의 한 성으로 올라가리까? 하나님 응답합니다. 올라가라. 다시 기도합니다. 어디로 가리까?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헤브론으로 올라갈지니라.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다윗이 아닙니다. 자기 권력에 따라, 마음에 따라 움직이는 것 아닙니다. 자기 계산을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따라 움직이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사실 너무 오랜 세월을 망명생활하며 떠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는 일, 얼마나 그리워하던 순간이었고, 자기가 왕이 되었으니 당연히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은 당연한 논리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얼마든지 누릴 수 있고 권력을 부릴 수 있을 만한 그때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묻고 있습니다. 올라갈 장소까지 묻고 있는 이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 두 가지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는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아니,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않은 모습도 여러 번 보였습니다. 세상에 망명 다니는 놈을 나중에 되어 또 둘째 부인, 부인을 막 얻어요. 아주 복잡합니다. 우리가 알던 다윗이 아니에요. 한 번도 기도하지 않고 여자를 쳐어도 그것도 남의 부인이었던 사람까지 더 얻어요. 밧세바와의 불륜 이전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블레셋에 가서 일 년 사 개월을 또 하나님 없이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 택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인 것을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한 번 택한 백성을 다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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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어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릇으로, 복된 그릇으로 다듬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십오 년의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그가 드디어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거예요. 신앙생활 사십 년 하고 장로가 되어도 기도하는 사람으로 올라서지 못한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 믿기 이전에 세속적인 철학과 자기 인생의 경험을 가지고 자기의 판단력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지도하시리라. 여러분의 부모님, 아버지가 어머니가 기도하는 아버지가 될 때 그 후손들이 받을 복이 얼마나 얼마나 위대하겠어요. 아내가 기도하는 아내가 될 때에 그 남편과 그 자녀들이 받을 복이 얼마나 지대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사람을 절대로 홀대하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절대로 미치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밝힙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요, 이 사람들이 두 아내가 다윗이 전쟁터에 나간 틈에 아말렉 사람들에게 뺏겨서 사로잡혀 갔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뺏겼던 자식들, 뺏겼던 아내 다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 여정에서 이 크고 두려운 광야길 가는 동안에 불뱀과 전갈이 있는 이 광야 세상 속에서 기도하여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을 미치지 않게 하시는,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회복시키는 데서 머물지 않으셔요. 반드시 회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높여주시는, 온전한 것으로 안겨 쓰시는 하나님이셔요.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됐어요. 누가 와서? 유다 사람들이 와서. 다윗 스스로 왕이 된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와서 그를 세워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다윗이 스스로 자기가 자기 머리에 기름 붓고 나 왕이다 그래봐요. 얼마나 웃기겠어요. 그런데 일 년 사 개월 동안 엉뚱한 데가 있던 그 사람을, 영적으로 침체해서 미친 사람 행세를 했던 그 사람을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높여서 십오 년 만에 왕위에 기름을 부어 왕으로 취임하게 했던 거예요. 이 얼마나 기다렸던 일이며 얼마나 사모했던 일이었습니까? 이게 기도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꿈같은 응답과 역사는 기도의 분량이 채워질 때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너희가 이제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 두세 사람이 무엇인지 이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이루리라. 동에서 기도하면 서에서, 남에서 기도하면 북에서, 오늘 심고 언젠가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들으신 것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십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 안 들으신 것 같지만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숙성시키셔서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 십오 년 여정을 성경을 자세히 읽어가다 보면 다윗의 기도하는 모습과 아울러서 우리가 꼭 보아야 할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과정을 잘 통과하는 모습. 사람이 왜 망가집니까? 조직이 왜 망가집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과정과 절차를 무시할 때 이것 때문에 본인도 망가지고 조직도 망가집니다. 명분만 있으면, 명분만 있으면 우리는 특별 대우 받으려는 그 죄성이 우리 속에 늘 도사리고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다윗이 이 십오 년 세월을요, 묵묵히 낮추시면 낮아지고 높이시면 높아지고 그렇게 견딥니다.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세우는 날까지 과정을 잘 통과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이 등록한 그 직장에서, 출근하는 그 직장에서, 여러분이 섬기는 그 공동체, 그 가문 속에서 절차와 질서를 잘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정, 이게 쉽게 하는 말이지만요, 쉬운 말이 아닙니다. 과정을 잘 통과하고 질서와 절차를 준수하는 것이 늦은 것 같지만 그것이 온전한 복으로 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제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의 질서를 잘 순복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기도하고 나면 대부분 기도 안 하는 사람이 절차 무시합니다. 감동이 왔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이 감동 왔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 충분히 했어도, 십오 년을 기다렸어도 그 과정에서 절차 무시하면 하나님의 방법은 아닌 거예요. 이것을 성경은 십자가와 성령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응답이 왔습니다. 왕 위에 딱 세움받았습니다. 사 절 읽어봐요. 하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왕 취임식 하자마자 어떤 인간이 등장합니다. 읽어봐요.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다 하매. 저를 주목하죠. 그대로 두세요. 사울이 누구죠? 자기를 귀신 들려 죽이려 했던 왼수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전쟁터에서 죽었어요. 알터니가 빠졌어요. 그런데 장례식을 잘 지냈다는 얘기를 어떤 사람이 와서 보고해 주는 거예요. 어떤 마음일까요? 오 절 읽어요. 시작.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뭘 받을지어다?
그를 장사하였 복을 받을지어다.
굉장히 중요해요. 비록 나를 괴롭힌 사람이지만 그 조직에서 자기 주인이 죽었을 때 신의를 저버리지 않고 장례식을 잘 지내준 그 사람은 너희 주인을 끝까지 죽음 장례를 합당하게 치렀으니 너는 뭘 받을지어다? 복을 받을지어다. 적용하면 뭐예요? 여러분, 십오 년 농사지어서 십오 년 사업해서 성공하고 응답받고 권력 잡았을 때, 힘 있을 때 제일 먼저 기도하고, 두 번째, 힘 주어졌을 때 나한테 잘못했던 사람, 나와 진영이 다른 사람이어도 그의 죽음까지도 존중해 줄 수 있는 신의를 지키는 것, 합당한 예절을 지키는 것, 선을 넘지 않는 것, 이 모습이 우리가 해야 할 모습이에요. 나와 진영이 틀려도 그도 그 조직에서 주라고 따르는 사람은 인정해 주고요. 그리고 그의 죽음까지도 귀하게 보내는 거예요. 귀하게. 이게 뭔 의미예요? 응답받은 다음에 힘이 주어졌을 때 내가 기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일입니다. 사울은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고 그 사울을 죽인 사람을 즉시 처결해서 죽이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우리가 해야 하는 거 아니라고 존중하며 그가 죽은 다음에 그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장례를 잘 지내준 그 사람에게 복받을 사람이라고 축복해주는 이 모습. 가정에서 아무리 못났어도 부모, 아무리 못났어도 남편, 아무리 못났어도 가족, 형님, 하나님이 세우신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게 복받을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형님은 여러분의 판단의 대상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래서 성경은 딱 한마디로 줄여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축복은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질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은 과정을 통하여 오기 때문입니다. 까다로운 상전에게도 순복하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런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존중하고 사람을 귀히 여기며 동역함으로 다윗이 받은 복을 받고 다윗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머물러서면 안 돼요. 자, 기도했고 응답받았고 상대방까지 존중했습니다. 이제 왕권이 더 강대해졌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한 걸음 더 가야 합니다. 머물러서면 고인물 되고 썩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본문을 읽어가다 보면 다윗이 왕이 됐는데 그렇게 절차를 지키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넬이라고 하는 국방부 장관이 다윗이 왕 된 것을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국방부 장관이요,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인정하지 않아요. 오직 자기 기준, 자기 감정, 자기 권세, 자기 욕망 따라서 다윗을 끝까지 반항해요. 거부해요. 선동하고 다윗을 무너뜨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브넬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왕이 못 돼요. 하나님이 그걸 아셔요. 그래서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헤브론에 가서 칠 년 동안 거기 가서 반쪽짜리 왕이 먼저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복을 주셔도요, 다 완성되지 않아요. 여전히 과제가 있어요. 여러분 회사에, 우리 교회에, 여러분 조직에, 여러분 하는 일에 여전히 산적한 문제가, 인간 장벽이, 나를 반대하고 뒤에서 음해하는 세력이 있을 수 있어요. 기죽지 마세요. 그것을 해결하는 것 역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가능해요. 얼마든지 다윗이 아브넬하고 맞서서 죽일 수 있어요. 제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오늘을 자족할 줄 알아요. 우리 위장 속에 있는 유해균을 싹 뽑아내면 그날로 죽어요. 유해균도 있어야 이게 밸런스가 맞는 거예요. 오늘 마음에 안 들고 괴롭히는 그 인간 다 솎아내면 여기 남을 사람 나 자신밖에 안 남아요. 그니까 있어야 복인 거예요. 이 아브넬, 그 아브넬 밑에 누가 가 있는가 하면요, 사울의 막내 아들이 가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점령하고 공격하지 않고 사울이 남긴 그 아들을, 지체장애인 있는 그 아들을 데려다가 약속을 지켜서 잘 보호해서 축복해요. 하나님이 응답하셨을 때 원수의 죽음 장례까지도 합당한 예절로 문안하고, 나를 끈덕지게 괴롭힌 사람이 여전히 남아 있어도, 전갈 같은 그 인간이 있어도 우리 마음 뺏기지 말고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이 바로 그 뒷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심판자로 오시지 않았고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분은 성령으로 오셔서 백 번 넘어지는 우리를 백한 번 보호하시고 다시 일으키시는 보호자로, 선한 목자로, 인도자로 오셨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잘못할 수 있습니다. 공격받아 상처 입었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다시 보호하시고 이렇게 세우시는 분은 성령입니다. 십자가와 성령, 변하지 않는 이 진리, 이 언약 붙잡고 다시 일어나셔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는 사람으로, 절차를 지키는 사람으로 힘이 주어졌을 때 상대방 진영의 죽음까지도 끝까지 보호해주고 한 번 한 약속은 끝까지 지켜나가는 예수의 사람 되셔서 하나님 앞에 복받고 귀하게 쓰임받는 다윗 같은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